답답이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댓글창이 왜 이러지? 내가 그 말 했나? VAR, VAR, VAR.
깽판을 친 놈이 나타났습니다. 누구냐? 바로 브로.
맷 리들이 NJPW에 온다.
W로
그러면서 이제 이시모리 타이지의 챔피언에 도전하겠다.
에? 뭐야? 내가 그냥 승타했잖아. 안녕하세요. 예, 비스트입니다. 이렇게 뒷배경을 이렇게 우아하게 꾸며봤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생각보다 괜찮은 배경을 좀. 월즈엔드 관련해서 좀 방송 분량 초과라기보단 제가 저번에 말했다시피 답답이들 저기 댓글방에 좀 약간 에피소드가 좀 많았어요. 몇 개를 얘기하자면 스펙타클한 키베 아닌 키베가 좀 붙었는데, 이게 제가 뭐 파이널 배틀하고 월즈엔드 기간에 이제 댓글이 나갈 수밖에 없는 건 알겠는데, 이제 저희가 방송 분량상 읽어드리지 못한 거 이거 읽어도 되나? 라고 싶은 약간 의견이 좀 있어가지고 보류를 한 채로 일단 위와클에서 좀 약간 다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때 사실상 9747님하고 메탈러님하고 얘기했었던 것 중에 ROH Women's TV 챔피언십 신설 파이널 배틀 때 발표가 됐어요. 근데 이제 AEW ROH가 벨트가 너무 17개가 되는데 벨트가 너무 이렇게 늘어날 필요가 있느냐라는 얘기를 9747님이 얘기를 하셨고, 메탈러님이 지금 현재 ROH와 AEW 전체 포함되어 있는 AEW roster 때문에라도 벨트를 늘리는 게 맞고, 또 ROH는 AEW 내에서도 pay-per-view가 3개밖에 안 되고 더 늘리는 게 좋고, 그런 부분이 일단은 얘기가 있었고, 근데 또 9747님이 또 토니칸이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새로운 레슬러 영입이면 타이틀 신선도 더 강화될 리가 없다, 뭐 이 얘기가 있고, 각본 부킹 시스템이 엉망진창 이런 논박이 있었어요. 메탈러님이 얘기하셨던 게 이제 제리린이 이제 ROH의 각본 부킹 전권 넘어가고, 그 역시 ROH 경우 현재 womens가 제일 낫습니다. 아테나가 지금 꾸역꾸역 캐리를 하고 있고, 빌리 스탁스 대 아테나도 나름 명경기가 맞았어요. 맞았기 때문에 뭐 딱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9747님이 언급하셨던 것도 있고, 이제 AEW의 플랜 중에 하나가 이제 9747님이 되게 잘 언급해 주셨는데 여성 태그팀 관련된 거예요. 여성 서브 챔피언, 지금 현재 AEW가 womens가 이제 women's 챔, TBS, 그리고 ROH Women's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ROH Women's TV 챔을 일단 추가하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것도 지금 미국 내에서도 약간 의견이 분분한 게 여성 태그가 필요하냐, 지금 womens가 아예 체계가 거의 없다시피 한데 태그팀이 한 게 제대로 지금 정립된 게 거의 없는 상태에서 women's 태그를 AEW에 넣는 게 맞느냐라는 게 지금 미국 내에서도 얘기가 있고, 근데 inter챔 womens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워낙 TBS랑 women's 사이에 좀 약간 중간에 뭔가 없어가지고 AEW 좀 women's 강화를 하겠다라는 게 맞다면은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몇 개의 의견은 제가 9747님 의견에서 동의를 해요. 왜냐면 특히 women's 태그팀에는 제가 좀 부정적이에요. 왜냐면은 AEW womens가 얼마나 depth가 처참한지는 여러분도 보셔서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Women's tag team을 하겠다는 AEW pay plan은 저는 반대. 근데 Women's Interchamp 같은 그런 약간 TBS와 Women's 사이에 중간에 다리는 있어야 한다는 거는 나는 오히려, 그리고 오히려 벨트가 많아도 roster가 많으니까 문제없다는 메탈러님의 의견에도 동의. 그래서 저는 약간 이 키배에 대해서 어느 한쪽이 좀 옳다라는 의견으로 끝내진 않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승타에스는 어떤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판정을 내리면서 두 분의 토론 내용을 일단은 좀 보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메탈러님이 이제 글을 남긴 걸 이제 보면서 좀 약간 설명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번에 메탈러님이 그때 1월 2일날 월즈엔드 끝나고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뭐랄까, 우펐다 해야 되나? 우펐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디엘리트 멤버들이 모두 출장하지 않은 첫 pay-per-view이지 않나 싶네요. 그러게 맞아요. 행맨 대 스워브 빼고는 안 나오지 않았나요? 아, 맞네요. 행맨도 이번에는 경기를 안 뛰었네요. 영벅스도 없고요. 케니는 당연히 게실염 때문에 빠졌고, 뭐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매치를 일단은 메탈러님도 보셨으니까 제로부터 해가지고 5시간 20분은 좀 너무 긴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엔 pay-per-view 너무 길다는 느낌도 있어요. 확실히 목슬리 에디 킹스턴도 괜찮았어요. 애초에 컨티넨탈 클래식 자체도 약간 좀 전일본의 약간 그 3관 챔피언의 약간 오마주 벨트여서 에디 킹스턴 이걸 받는다는 게 되게 납득은 갔습니다. 참고로 월즈엔드 직후에 그 당시 BCC의 멤버였던 클라우디오하고 데니얼슨은 일본으로 갔기 때문에 이 오프닝 경기의 경우 좀 약간 데니얼슨 입장에서는 좀 약간 몸풀기 성격이 좀 강했어요. 이 경기가 끝나고 바로 일본으로 갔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경기가 알다시피 롱아일랜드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또 MJF의 경기는 항상 또 브라이스 엠스버그 심판이 또 같이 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브리 에드워즈 심판이 맞는 경기하고 브라이스 엠스버그 심판이 맞는 경기가 따로 있다고는 들었어요. 어쩌면 사모아조 대 MJF에서 또 MJF가 또 반칙을 할 것 같으면 뭐 할 것 같으면 계속 이제 맨날 견제하고 견제하고 약간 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어쩌면은 약간 옛날에 운노 심판하고 자주 대립했던 인원들이 블릿클럽 전체군요. 블릿클럽 전체하고 약간 운노 심판하고 약간 그림하고도 약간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일단 제가 메탈러님의 의견에 약간 동의했던 게 womens가 확실히 top face가 부재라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토니 스톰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악역이고, 원래 사실상 AEW에서 top face를 한다고 하면은 시다 히카루 아니면 브릿 베이커. 시다 히카루는 일단 turn heel을 하지는 않았어요. turn heel 떡밥을 몇 번 띄운 적은 있지만 turn heel을 하지 않았고, 브릿 베이커는 turn heel을 좀 몇 번 했고, 근데 또 그때 선역을 누가 했냐면 썬더로사가 해줬죠. 근데 문제는 썬더로사 부상, 브릿 베이커도 잔부상, 시다 히카루도 작년 말미에 잔부상이 좀 심하다고 해서 좀 약간 각본 메인 전선에 좀 빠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지금 heel, heel, heel이에요. TBS만 봐도 지금 웃기거든요. 지금 현재 줄리아 하트 악역, 스카이블루도 최근에 turn heel에서 악역, 그리고 크리스 스탠랜더도 다시 도전할 수 있다는 떡밥이 있지만 그 스탠랜더도 최근에 turn heel 떡밥이 돌았고, 그래서 솔직히 하면 AEW 제일 문제는 top face의 부재가 맞는 것 같아요. Womens도 womens인데 그냥 전체적으로 top face가 좀 애매해졌어요. MJF가 지금 게다가 잔부상이 쌓여가지고 이제 시즌 아웃이 됐다고 얘기가 지금 며칠 전에 피셜이 떠서, 그러면 결국에는 AEW 경우에 다시 top face를 키울 싸움은 다시 행맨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의 경우에 그렇다고 또 시다를 써요? 또 브리스 써요? 뭐 제이미 헤이터가 슈퍼상에 돌아오면 뭐 헤이터가 선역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근데 헤이터가 지금 현재 슈퍼상 복귀 피셜이 안 떴고, 썬더 로사도 부상에서는 회복이 됐다고 본인이 밝혔지만 아직 메디컬 팀이 아직 회복 쇼매치를 뛰어도 된다는 판정을 레이즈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리호가 어느 정도 선역 1인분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경기 당시에도 모멘텀이 많이 박살난 게 보였어요.